古来から伝わる水晶の不思議な力。
왜 이 수정으로부터 신비한 힘을 느끼는 걸까?
水晶パワーが引 き起こす超自然現象 の数。
옛부터 전해 내려오는 수정의 불가사의한 힘은 무엇인가?
病を癒すとされる水晶 の名の徹 底検証。
수정 에너지와 기가 몰고 오는 초자연 현상의 이모저모.
現代科学が究明する水晶の秘密とは。そこには
병을 고치는 수정치료의 비밀.
世界最大の採石場で見た水晶の原石。
이를 철저히 검증한다.
ちょっと見て、ここすごいですよ。この大きさ見てください。
そして人類の歴史に秘められた水晶のロマンと伝説。
지구의 선물, 이 수정의 전설. 이제 그 비밀을 파헤친다.
地球の贈り物水晶、今すべての謎を解き明かす。幸せを呼ぶ不思議な石、クリスタル大追跡。現代科学では説明できない水晶の不思議な 力。
현대의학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수정의 불가사의한 힘.
今、その水晶の不思議な パワーが脚光を浴びている。
지금 그 수정 에너지 그리고 기가 각광을 받고 있다.
その火 付け役となっ たのが水晶のネックレスを身につけて 活躍するスポーツ選手だ。
그 촉매 역할이 된 사람이 수정 목걸이를 하고 시합에서 활약하는 스포츠 선수다.
勝利を呼び込む女 神として愛用する人気選手は数知れない。
승리를 가져온다는 확신으로 수정 목걸이를 하는 선수는 수를 셀 수도 없다.
全日本バレーボー ルチームのエース、新日鉄の中 川一選手は水晶パワー信奉者の一人。肌身離さず身につけた水晶のネックレス。一体どんな効果があるのか。
시합 전에는 늘 어깨가 결린다든지 몸이 무겁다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어, 수정 목걸이를 하고 나면 그런 느낌이 없습니다.
日本シリーズの覇者、にね ん連続リーグ優勝に輝いたヤクルトの野村監督も水晶ネックレスの愛用者だという。
야쿠르트의 노무라 감독,
そして日本代表チームのディフェンダー 都並選手。
일본 월드컵 대표 츠나미 선수,
ゴルフでは昨年の賞 金王メシア イ選手。
구십삼 년도 골프의 황제 메시아이 프로.
数え上げ、スポーツ界ばかりでなく芸能 界でも水晶のファンがいる。
수정의 힘은 가수 세가와 씨에게도 마찬가지다.
瀬川瑛子さんは水晶が自分の守り神だという。
こちらにあの
무대에 나가기 전 이 수정을 꼭 잡거나 만져주면 왠지 모를 힘이 생기는 듯 합니다.
しかし演歌と水晶 パワー、
도대체 수정의 신비한 힘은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일까?
そしてここにも水晶パワー を使い 科学では説明することのできない不思議な力。
그 궁금증 안으로 들어가 보자.
こんなに冷え。
이십 년간 발에 냉증이 있던 사람도 그 환부에 손을 대고 나면 발이 따뜻하게 돌아와 냉증이 치료된다.
志垣さんが訪ねたのは水晶の力 を借り、よ り集中力を高 めてい るというフルート奏者杉 浦圭人さん。
수정은 점술가들만이 아닌 극히 평범한 사람들도 느낄 수 있다는데 어느 플룻 연주자를 만나보았다.
水晶が変えたというその音色を 仲間は
제가 수정을 알게 된 것은 학생 시절부터였어요. 어, 수정을 옆에 두고 연습을 하곤 했는데 연습에 집중력이 생기고 무대에서 늘 자신감을 갖게 됐죠. 지금 목욕할 때도 목욕탕에 가지고 들어갈 정도예요.
ザ・ストーンズを訪ねた。
지금 젊은이들 사이에는 수정을 착용하거나 몸에 지니거나 가까이 두는 것이 유행이다.
もちろんただのア クセサリーではない。
수정을 지니고 있으면 행운과 건강이 찾아오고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願い事を叶えたり、自分の力 を高めたりすることができる。あると思えば絶 対ある。
거리의 수정 판매점은 대성황을 이루고 있다.
はい。
で、これを第三者にこうほどいてもらう。
はい。はい。いやー、ちょっと力入れすぎじゃないなんて。開きました。
で、今。
と念じ指を開こうとすると、
도대체 왜 수정은 이렇게까지 사람의 마음을 끌고 있는 것일까?
本当だ。
本当に水晶で野球に勝てるのか。
수정의 정신적 변화를 알아보기 위해 뇌파 측정 실험에 들어갔다.
水晶 の精神的 な影響力を探るため脳波の変化を調べてみる。人間が普段活動している状
베타파는 보통 활동하고 있을 때 나오는 파장.
態、そしてリラックスした状態、
알파파는 편안한 상태나 상상력을 발휘할 때 나오는 파장이다.
イメージトレーニングはこのアル ファ波の状態の時に効果が上がる。
이미지 트레이닝은 이 알파파의 상태일 때 그 효과가 높아진다.
その割合の変化を見ることで精神的な影響を探る ことができる。
그 부분의 변화를 보기 위해 우선 수정을 갖지 않고 뇌파를 측정했고,
まずは水晶を持 たずに脳波を測定。今度は水晶をじっと見つめ脳 波を測る。
이번에는 수정을 들고 집중해 바라볼 때 뇌파를 측정했다. 그 결과 뇌파에 큰 변화가 일어났다.
結果はどうだろう。脳波に大きな変化が起こっていた。水晶を持った場 合、
수정을 가졌을 경우 베타파가 극단적으로 줄고 알파파가 급상승했다.
一種のあ る
어, 굉장히 마음이 가라앉았어요.
上がるってことにもなるわけ。
어, 알파파는 천재적 능력, 예술적 능력이 있는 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파로 알파파가 매우 늘어났군요.
水晶の影響 は精神的なものだけではないのか。運動能力に差が出るかどうかを調べるた め、足に 負荷をかける筋肉水晶を持たない場合、
이번엔 근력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다. 우선 맨다리로 근력력을 측정해보니 구십 펀드가 나타났다.
今度は水晶を持ち強くなるように と
이번엔 수정을 손에 들고 집중을 하고 근력량을 재어보기로 했다.
はい、それでは始めますよ。はい。
さらに水晶を握りしめながら測定。
はい、上げて。はい、引く。はい、ラスト。はい。はい、終わりました。
水晶を使った場合、最大トルクはおよそひゃく、使わない場合に比べいち割増しという 結果が出た。
이번 실험에선 백 펀드로 나타났다. 십 펀드나 상승되었다. 이는 근육의 힘이 상승된 것이다.
水晶と一口に言っても様々。
수정은 색깔이나 모양에 따라 그 종류가 나뉜다.
色や形によって種類が分かれ、その美しさも実 に個性的。
그 아름다움은 실로 개탄할 정도이다.
紫水晶アメシストは赤水晶。
자수정은 보랏빛 수정으로 감정을 정화하고 신경의 균형을 맞춰준다.
落ち着いた輝きの茶水晶。
연수정은 연한 갈색의 수정으로 생존 본능을 활성화한다.
煙がかって見えるところから煙 水晶とも言われる。水晶。それは東洋では
동양에서는 수정이 귀중한 약으로 사용되고 있었다.
中国は明の時代 に書かれた本草綱目には、水晶が漢方 薬の一つとして記載されている。
중국의 본초 강목에는 수정이 한방약으로 기재되어 있고, 당시의 권력자들은 수정을 불로장수의 약으로 소중하게 생각했었다.
時の権力者たちは、水晶を不老長寿の霊薬として崇め珍重してきた。果たして、不老長寿に効くという水晶の飲み薬、今も存在するのだろうか。
これ、水晶って意味なんですよね。
これが不老長寿の。
현재도 수정이 약으로 사용되고 있는 대만에서는 자수정을 분말로 만들어 다른 약초들과 섞어 약을 만들고 있었다.
早速出されたのがお茶。 実はこのお茶に 秘密があった。
또한 중국의 전통 침술 치료가는 손님에게 우선 자수정차를 마시게 하여 마음을 가라앉히고 편안하게 해준다는 것이다.
美味しい。水晶ですよ。
なんと中には紫水晶がぎっしり敷き詰められていた。
凝聚下它不动。
気功師の陳先生はにねんまえから 水晶を使った気 功術 の教 室を開いている。
수정은 기공법을 배우는 사람들에게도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되었다.
水晶をそばに置いたり手に 持つことで、より気 を高めること ができるというのだ。
수정을 옆에 두거나 착용하거나 몸에 지니는 것으로 집중력을 높이고 보다 자신의 기 에너지를 높인다는 것이다.
水晶には 人に何らか の影響を与える 不思議な力があるようだ。
수정에는 분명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무엇인가 불가사의한 힘이 있는 것이다.
水晶の正体は地球の結晶。
수정의 정체는 이산화규소라는 분자로 이루어진 육각 분자 구조의 결정이다.
地球の分身ともい えるのが水晶なのだ。不思議の石水晶。
규소는 지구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말하자면 수정은 지구의 분신이라 할 수 있다.
その パワーは 六角形という結晶の形に由来しているのか もしれない。水晶の結晶を電子 顕微鏡で覗いてみよ
신비의 돌 수정. 그 힘은 어쩌면 육각형의 결정에서 유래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무려 오십만 배 배율로 하여 전자현미경으로 그 결정을 들여다보면 원자의 배율도 육각형으로 나타난다.
う。およそごじゅうまんばい、規則的に並んだ水晶の原子。そして、その原子の配列もまた、蜂の巣は六角形の集 合体。
벌집도 육각형으로 만들어져 있고 곤충의 겹눈도 그 하나하나가 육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다.
六角して、六角形で成り立っている。
또한 육각수까지.
六角形は自然界で 最も安定 した形なのだ。
육각은 가장 안정적인 형태인 것이다. 지난 구십팔 년 이월 당시 자민련 총재 김종필 씨가 중국을 방문하고 귀국하여 김대중 대통령 당선자에게 큰 수정구를 선물하였다. 이는 무슨 의미의 선물이었을까? 좋은 중국 비치도, 옥도, 그리고 공예품도 많이 있었을 텐데 다시 한번 수정의 의미를 되새겨 보아야 하지 않을까.
今年ごがつ、首位からじゅう ゲーム差の
천구백구십이 년 오월 일본에서는 성적이 부진했던 요미우리 자이언트 팀이 감독을 비롯하여 주역 선수들이 수정구슬을 착용하자마자 십 연승이라는 대활약을 보였다. 수정은 지금 과학문명 시대에도 휴대폰, 티비, 시계, 컴퓨터 등 통신 장비에 없어서는 안 될 정확한 주파수를 위한 수정 진동자의 역할로 중요하게 사용되고 있다.
神秘に包まれたクリスタルパワーの謎。今夜もあなたを不思議な世界にご招待します。今若い人たちの間に巻き起こっている 水晶ブーム。
이번에는 이 수정의 효과에 대한 실험으로 들어가 보자.
イワシの頭も信心からとも言いますが、水晶には本 当にあるのでしょうか。
수정을 넣어둔 물이 맛있다는데 수정 잔류 염소량 측정 실험을 해보았다.
水晶はミルクに入れると美味しくなると言われています。これが果たして本当なのかどうか、研究所で 確かめてみることにしました。
한쪽은 그냥 수돗물을 받아둔 물이고 한쪽은 수정을 넣은 물이다.
普通の 水道水を容器に入れ、片方はそのまま、もう片方には水晶を入れては、水道水に含まれていた残留 塩素が減っているようだ。
수정이 들어있었던 수돗물은 영 점 일 피피엠으로 각각 결과가 나왔다.
何回か実験をしたところ、水晶入り水道水は 何も入れなかっ たものに比べ、残留塩素が 平均して れいてんいち かられいてんにピーピーエム減ることが確 認されました。
색깔도 수돗물만 들어있던 물은 색이 짙었고 수정이 들어있던 물은 거의 색깔이 나타나지 않았다. 분명 수정이 뭔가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これは やはり水晶が何らか